이번 한 주간 영원으로 바꾸라라는 말씀으로 응답을 우리가 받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을 영원으로 바꾸기를 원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영원으로 바꾸기를 원하십니다. 어, 모든 교인들을 다 영원으로 바꾸기를 원하신다만, 그렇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으로 들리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영원으로 바꾸는 진짜 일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약속을 오늘 잡으시기 바랍니다. 사실 이사야서 사십 장 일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다 읽고 싶었지만은 우리가 워낙 많이 읽는 구절이라서 그래서 이십칠 절 삼십일 절까지 읽었습니다. 이사야 사십 장 일 절부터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은 그 정말 너는 커서 산에 올라가서 외쳐라. 뭐라고 외치게 했습니까? 뭔가 외쳐야 될 이유가 있겠죠. 여러분께서 뭔가 다른 사람들에게 크게 뭔가 말할 때 친구들과 같이 이야기하다가 누가 갑자기 뭐 이렇게 갑자기 크게 말하면 여러분 속으로 생각하시죠. 저 친구 뭐 원한이 있나 보다. 뭐 이유가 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시죠. 이 크게 외쳐야 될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외쳤냐? 예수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말, 말씀하시기를 모든 사람들은 뭐 빛나는 것처럼 보지만은 들의 꽃과 같다. 우리 인생은 풀과 같다. 아무리 정말 푸릇푸릇하고 잘 지내는 것 같지만은 결국 풀은 시든다. 꽃은 시든다. 왜냐? 여호와의 기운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 하지만은 오직 하나님 말씀만큼은 말씀을 받는 자들에게는 영원히 하나님께서는 서게 하신다. 오직 여호와의 말씀은 영영히 서리라 하라. 이걸 고함을 지르라고 했습니다. 왜 고함을 지르어야 될까요? 오늘 그거를 같이 말씀을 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난 후에 우상 기대봐라. 우상 소용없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 만물의 수요를 다 세고 계시면서 지금도 통제하고 다스리고 계신다. 이 하나님께서 정말 이 완전하고 영원한 능력으로 모든 사람을 도와주기를 원하십니다. 뭐 원하신다. 이거를 이십칠 절 전까지 쭉 설명하시다가 그래서 이스라엘아, 왜 자꾸만 하나님만 만나면 하나님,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안 들으십니다. 나의 송사는 하나님께서 싹 지나가게 패스시키신다 라고 이야기를 하느냐. 이십칠 절에서 말씀하시죠. 너는 알지 못하느냐, 듣지 못하느냐. 영원하신 하나님께서는 땅끝까지 모든 것을 세밀하게 다 알고 계십니다. 모든 지금 새들이 움직이는 모든 궤적까지도 다 지금 다 꿰뚫고 계시는 분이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들에게는 이 영원한 하나님의 지식, 영원한 하나님의 힘, 영원한 하나님의 계획이 생각 속에, 영혼 속에, 그리고 가정 속과 가정의 가문에, 그리고 경제에, 그리고 후대에 임하게 된다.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만이 이거를 쫓아갈 수 있다. 인간의 힘으로 쫓아가려고 해도 쫓아갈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요. 왜 이런 이야기를 했느냐? 이사야 사십 장은 이사야가, 어, 선지자 이사야가 그 당시의 왕 히스기야 왕을 보고 내린 결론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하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히스기야 왕에 대한 이야기를 아실 것입니다. 어, 특별히 어, 지난번 우리가 열왕기하 십구 장, 십칠 장, 십칠 장, 십팔 장, 십구 장, 이십 장 여기서 히스기야 왕에 대해서 우리가 또 한번 말씀을 읽었기 때문에 잘 아실 것입니다. 이때가 바로 이사야 선지자가 있었을 때입니다. 이때 히스기야 왕이 어떤 일이 있었느냐? 히스기야는 믿음이 정말 좋은 사람입니다. 히스기야는 이 여자의 후손에 대한, 그리고 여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 피제사의 능력을 알고 있는 선지자 이사야의 제자입니다. 어릴 때부터 그걸 들어왔고요. 그리고 이것을 붙잡으려고 노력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항상 선지자 이사야가 이렇게 말씀을 전달해 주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이 히스기야 왕이 어떤 사람이었느냐? 이 히스기야가 이것 통해서 하나님께서 렘넌트 운동을 하시겠다. 그 그루터기를 일으키시겠다. 이 약속을 붙잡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히스기야가 선지자 이사야 통해서 뭐라고, 무엇을 알았느냐? 그래서 하나님을 만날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하늘 보좌로 임하신다. 이걸 알았습니다. 스랍들 위에 계신 여호와여. 이 말을 선지자 이사야가 했는 것이 아니라 히스기야 왕이 했습니다. 누구인데 들었겠습니까? 이사야 선지자가 이걸 경험했거든요. 하나님 만나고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천사들, 스랍들 통해서 자기에게 직접 역사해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 주실 때 그때 보라 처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 임마누엘이라. 자기를 깨끗게 하고 그리고 능력 주시는 것을 이사야 선지자가 경험했거든요. 이걸 이사야 히스기야 왕에게 전달했는데 히스기야 왕이 이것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데 갑자기 아수르 왕이, 아수르라는 나라가 엄청나게 거대해졌습니다. 그 아버지, 할아버지 때만 해도 별로 이 아수르 나라가 작았는데 엄청나게 거대하면서 메소포타미아 지방을 완전히 다 장악했습니다. 이제는 점점 이제 애굽 나라까지 치려고 해서 이집트를 치려고 하면은 그 길목에 있는 나라가 뭐지요? 바로 이 이스라엘, 유다입니다. 마치 지금 중국 커지니까 지금 우리 한국까지 엄청 영향을 받고 그래서 여러 가지로 많이 힘든 것처럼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 이 부담 때문에 있는 중에 이 아수르가, 이 산헤립이라는 왕이 랍사게라는 이 장군에게 엄청난 군사를 주어서 그래서, 그래서 이 이스라엘 나라, 이 유다를 치려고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그 전쟁 치기 전, 전쟁하기 전에 이제 선전포고를 하지요.
선전포고의 내용이 뭐냐? 너희들이 유다의 모든 말을 다 가져, 이십만의 말을 다 가져와도 우리의 그 말 타는 군대를 못 이길 거다. 아예 항복을 해라. 죽기 전에 항복을 해라. 그래서 그냥 땅 순순히 내놔라. 왕 순순히 그냥 항복해라. 이게 내용이었습니다. 이 히스기야 왕이 이 편지를 받고 난 후에 어떻게 했지요? 여호와의 전 앞에 가서, 여호와의 전이 어디죠? 언약궤 있는 곳, 여자의 후손, 하나님 만나는 곳, 그, 그곳에 이제 가서 거기서 편지 내놓고, 그래서 뭐라고 기도했느냐? 스랍들 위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여. 이사야가 만난 바로 그 보호자의 하나님입니다. 나에게도 임하여 주옵소서 기도한 거죠. 하나님, 이 상황을 해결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죠? 이 랍사게가 이 이야기를 하고 난 후에 산헤립에게 보고하러 가고, 보고하러 갔는데, 그때 이 모든 이 아수르 나라의 군인들이 뭔가 전염병이 생겼는지 그 진영에 완전히 다 전멸해서 죽었습니다. 어떤 일이 있었느냐? 그 전멸해서 죽어서, 그래서 이, 이 산헤립 왕이 그냥 쓸쓸하게 자기 나라로 그냥 돌아갑니다. 돌아갔더니 또 어떤 일이 있었느냐? 아수르 거기서 반란이 일어났습니다. 쿠데타가 일어나서 이 산헤립 왕까지 죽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뭐 정복 이야기 싹 사라졌습니다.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사람들은 할 겁니다. 와, 이거는 정말 희한한 일이다. 희한하긴요. 바로 히스기야 왕이 하늘 보좌로 움직이는 기도를 해서 생긴 일입니다. 이 히스기야가 이걸 경험했습니다. 이거를 이사야 선지자가 같이 보고 경험했습니다. 자기가 전달했던 말씀, 붙잡았던 말씀들, 이거 가지고 진짜 응답받았으니까요. 갑자기 또 히스기야 왕이 커다란 질병에 걸립니다. 커다란 질병 때문에 얼마 살지 못한다는 말씀을 이사야 선지자가 전달해야 했습니다. 히스기야가 얼마나 마음이 아픕니까? 지금 나라도 지켜야 되고 그 다음에 해야 될 일도 많은데 죽는다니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면 저의 질병도 고쳐주시옵소서. 치유 응답을 주옵소서. 같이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에게 정말 그 응답의 말씀들을, 기도 응답의 말씀들을 사인으로까지 주셨습니다. 어떻게 하셨느냐? 이 시계가 뒤로 돌아가도록 십오 도 정도 축이 돌아가도록 완전히 시간표까지 완전히 바꾸도록 시공간 초월하는 일들을 히스기야 왕이 경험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히스기야 왕이 나았습니다. 기도 응답을 정말 받는 사람이었습니다. 마치 여러분들처럼요. 여러분이 정말 우리 교회가 언약의 여정을 밟아가던 중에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개인적으로, 교회적으로 여러분 경제 속에서 당하고 그래서 괴로워하고 힘들 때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때 언약을 붙잡았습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이 모든 문제의 배후는 사실은 인간의 문제가 아니고 돈의 문제가 아니고 사람의 문제가 아니고 이거의 배후는 흑암의 문제다.
이 문제를 해결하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외에는 길이 없다. 언약 붙잡고 여러분께서 승리하시고 인도받아 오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우리들에게 응답을 주셨습니다. 그 이런 일들처럼 히스기야가 이 응답을 받았습니다. 이것 통해서 바벨론에 이제, 이제 서서히 이제 앗수르 나라는 무너지고요, 바벨론 나라가 서서히 일어납니다. 바벨론 나라가 서서히 일어나면서 바벨론 나라가 저 그 앗수르 나라를 이긴 이 유다 왕이 그 죽을 질병에서 살아났다는 이야기 듣고 이제 모든 대사들을 보내죠. 그 대사를 보냈을 때, 친선 대사를 보냈을 때, 그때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 히스기야 왕이 너무 기뻐서 그냥 하나님 이야기는 하지는 별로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러면서 모든 국고를 다 보여줍니다. 그 왕이 가지고 있는 모든 그 재산들, 화려한 모든 보석들, 그리고 이스라엘 정, 성전, 이 하나님 만날 성전에 있는 모든 국고들을 보여주고 자랑했다라고 성경에서 말합니다. 그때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 말씀을 듣습니다. 그리고 이사야 선지자가 이 히스기야 왕에게 갑니다. 왕이여, 무엇을 하셨습니까? 아, 바벨론 사람들이 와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얼마나 복 주셨는지 이것을 정말 간증하려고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때 이사야 선지자가 말합니다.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가 이 바벨론에게 보여줬던 모든 이 국고들, 모든 보물들을 다 하나님께서 바벨론 나라로 다 옮기실 것이다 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갑자기 히스기야가 마음이 철렁했을 것입니다. 아, 왜? 내가 무엇을, 무슨 잘못을, 이 생각 분명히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너의 자녀들도 바벨론에 가서 환관이 될 것이다. 내시가 된단 말이죠. 완전히 종포로처럼 된단 말이죠. 그렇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 분명히 히스기야가 분명히 어리둥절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난 후에 그래도 아니 내가 자랑했는 것 때문에 그렇구나 라는 생각도 들었겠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무엇이 잘못인지 뭔가 감을 잡, 잡, 잡음에도 잡지 못하는 아리달, 아리송한 그런 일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사실 그런 일들이 우리들에게도 사실 있지요. 어떨 때는 우리가 말씀 듣고 우리가 기도하는데 어, 이 일이 왜 생겼지? 어, 왜, 왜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이 시간표에 왜 주시지? 내가 뭘 잘못했나? 아니면 하나님께서 어떤 응답을 주시려고 하시는 건가? 이렇게 아리송한 것들이 있을 것입니다. 오늘 그것에 대해서 오늘 이사야 선지자가 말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말하고 싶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너는 산에 올라가서 진짜 히스기야 왕에게도 진짜 들을 수 있을 만큼 확실하게 말해라. 이제 여러분께서 이제 말씀의 배경을 이제 좀 들으셨으라 이해하시리라 봅니다. 이, 이 히스기야 왕이 무엇을 놓쳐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 왕이 이사야에게 주셨던 것처럼 히스기야 왕이 언약을 붙잡을 때부터 시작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언약을 확실하게 응답하기 원하십니다. 여자의 후손으로 마귀의 일을 멸하시는 거 확실하게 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한번 약속하시면 끝까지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와 저주, 가문에 흐르는 영적 문제를 꺾는 약속을 주셨다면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정복음화, 가문복음화, 그리고 여러분의 가정과 가문을 통해서 이 지역 복음화, 세계 복음화하는 일을 끝까지 하시려고 하나님께서는 계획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사야에게 렘넌트, 반드시 남은 자를 통해서 복음하겠다. 그리고 땅끝까지 가서 복음 전하도록 만들겠다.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부터 말씀 주셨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그거를 히스기야 왕에도 전달했거든요. 그래서 히스기야 왕이 이 약속 붙잡고 있는데 바벨론 사람들이 온 겁니다. 오면 무엇을 해야겠습니까? 국고를 보여주는 것까지 좋습니다. 한데 거기서 여자의 후손, 모든 문제 해결하신 그리스도, 그것 통해서 자녀들을 정말 그 사람들과 같이 연결하는 한이 있더라도 복음 전하도록, 그 바벨론 나라에 들어가도록, 파고 들어가도록 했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것에 대해서는 이 히스기야가 생각할 겨를이 없었던 거죠. 어쩌면 우리들도 그럴지 모릅니다. 사실 우리들의 일에 회복해야 될 여러 가지 경제, 회복해야 될 우리의 몸, 회복해야 될 우리의 마음의 상처, 이 추스리는 거, 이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거, 이거를 주님 생각할 겨를이 없어요 라고 생각할 때도 우리가 있습니다. 이 히스기야도 그랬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어떨 때는 매정할 만큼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지금 이 시간표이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이 시간표 때문에 응답, 그 시간표대로 응답하길 원하십니다. 너희 자녀들이 환관이 되는 한이 있더라도 반드시 세계복음화 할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너희가 가지고, 너희가 가지고 있는 이 언약의 그 모든 표, 그 뜻이 있는 상징이 들어가 있는 모든 금 기구들, 언약, 모든 금 기구들, 그것이 바벨론에 뺏기는 한이 있더라도 언약과 관계된 모든 일을 모든 바벨론 전 지역에 다 들어가게 할 것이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언약의 한입니다. 그거를 위해서 오늘 이사야 선지자에게 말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풀과 들, 그 풀, 꽃, 화려하게 빛나는 것 같지만은 하나님 말씀만큼은 절대로 시드는 법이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약속이 정말 전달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 약속을 붙잡은 자에게는 바빌론까지 쳐들어가는 한이 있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이기 때문에 새 힘을 얻을 것이다. 하나님의 힘을 얻을 것이다. 이게 말씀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영원한 약속을, 하나님의 영원을 오늘 우리가 붙잡아야겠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영원한 약속을 붙잡아야겠습니까? 첫 번째입니다. 진짜 왕을 믿으라는 겁니다. 히스기야 왕도 너무너무 좋은 왕이었습니다만 그 왕 말고 진짜 왕, 모든 일의 배후에 있는 이 마귀가 자초해서 만들어 놓은 영적 문제, 가문과 우리 경제와 사람들과 모든 일의 배후에 있는 사단이 만들어 놓은 영적 문제를 꺾는 하나님의 아들, 이 그리스도 참 왕을 믿고 따르라는 겁니다. 사단은 우리 가정과 우리 경제, 우리 인간관계에 평안이 임하도록, 평화가 임하도록 하면 사단이 일을 끝내고 아, 난 더 이상 못하겠다 하고 자기가 집으로 돌아가겠습니까? 사단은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사실은 급한 문제나 아니면 정말 너무나 괴로운 문제가 있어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하나님 이 문제를 해결해 주옵소서라고 우리는 기도합니다. 하지만은 그 문제가 해결되면 마귀가 어, 내 할 일 다 했다 하고 자기가 손을 떼겠습니까? 절대로 손을 떼지 않습니다. 마귀와 사단은 반드시 그리스도가 없는 곳은 다시 들어와서 영적 문제 일으킵니다. 그리스도가 없는 곳에서는 반드시 하나님 떠나는 문제 일으킵니다. 죄 저주 문제 일으킵니다. 그리스도가 들어오게 오를 만들면은 마귀는 더 난리칩니다. 왜냐하면 진짜 이제는 진짜 이제는 도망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있는 발악을 합니다. 그러니까 문제가 더 커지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복음이 들어오는 것을 마귀는 제일 무서워합니다. 언약이 붙잡아지는 것을 제일 무서워합니다. 왜냐? 그래야 근원적인 일이 해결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한 일서 삼 장 팔 절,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일은 평화를 갖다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것은 뭔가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것은 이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이 근원적인 문제를 해결하러 오셨습니다. 이 진짜 왕을 믿으라는 겁니다. 이 약속을 주신 이 왕을 믿으라는 겁니다. 우리가 뭔가 문제 해결되는 것이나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우리들에게 필요하지만은 그것이 아닌 진짜 왕을 따르게 하옵소서. 내가 주인이 아닌 진짜 언약 대신 이 말씀이 주인 되게 하옵소서. 내가 정말 모든 것을 결정함에 있어서 하나님의 언약이 주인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주인 되게 하옵소서. 이것이 바로 오늘 이사야가 말하는 내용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히스기야 같은 이런 흔들리는 현장을, 그런 흔들리는 현장이 아니라 내가 주인 되는 현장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 붙잡고 영원한 현장으로 바꾸라, 바꾸라. 그것이 바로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 통해서 주신 말씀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히스기야 통해서 경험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늘 보좌입니다.
우리 히스기야가 질병당하는 그 현장이 바로 영원한 하나님의 현장입니다. 이거 경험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질병당하게 하셨습니다. 히스기야가 다스리는 나라가 갑자기 왜 다른 나라에서 적들이 막 쳐들어옵니다. 아니, 우리가 무엇을 잘못했길래, 우리가 뭔가 약하길래, 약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잘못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영원으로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일들이 오히려 기회가 됩니다. 영원한 현장으로 바꾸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히스기야에게 그 축복을 주셨습니다. 잘 되니까, 이 위기를 이겨나서 잘 되니까 영원한 것을 집어 던집니다. 이제는 잘 됐거든요. 이제는 어려운 거 해결됐거든요. 그럼 영원한 거를 이제는 신경 안 씁니다. 이제는 그냥 어 이제 편안하게 남은, 남은 시간을 보내기를 원합니다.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때 더더욱 히스기야 왕이 자랑하지 말고 영원한 것을 붙잡아라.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영원한 그거, 그거 붙잡고 계속 가라는 겁니다. 땅 끝까지 하나님께서는 피곤치 않고 종, 그리고 곤비치 않고 같이 가게 하실 영원한 것을 하나님께서 계속 주기를 원하십니다. 말씀으로 변하는 나, 나의 생각, 마음, 또 우리 교회의 여러 가지 일들이 시시각각 변합니다. 사실은 만나는 우리 모든 관계도 다 변하지요. 변할 때 그 변하는 것에 너무 마음이 쏠리지 말고 하나님의 영원 안에서 하나님의 영원을 붙잡고 가라는 겁니다. 여러분의 현장을, 나 자신을 영원의 현장으로 쳐다보고 영원한 응답을 받아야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정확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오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충분합니다. 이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을 잡으시기 바랍니다. 아니, 하나님 말씀에 글자 틀린 것이 있는데요. 그 글자 틀린 것은 글자를 계속 그 베껴오던 사본하는 사람들이, 타이핑하는 사람들이 틀린 거고요. 하나님의 말씀은 정확합니다. 그대로 이루어지고 성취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가장 필요한 것으로, 가장 필요한 응답으로 여러분을 지금 인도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절대 능력으로 여러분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말씀을 통해서 나를 하나님의 영원으로 바꾸는 그런 축복을 이번 한 주간 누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을 말씀으로 쳐다보고 하나님의 영원하신 가정으로 바꾸시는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이거 하려면 기도가 돼야겠지요. 이거 하려면 기도하면서 생각을 바꿔야겠지요. 여러분의 모든 이 일들의 시도에 하나님께서 히스기야 같은 하늘 보좌의 능력과 축복으로 함께 하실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사야가 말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또 뿐만 아니라 히스기야가 놓친 것, 오늘 이것을 우리가 붙잡아야겠습니다. 우리의 미래를 하나님의 계획으로 바꿔야겠습니다. 우리의 미래를 하나님의 계획으로 바꿔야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 왕이 놓친 거, 이거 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우리가 정말 편안히 이 예배드리고 은혜 받을 수 있는 거, 그거라면 히스기야 국고 자랑과 똑같은, 똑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그것이 아니라 이삼칠의 빛 사람들이 와서 아, 하나님께서는 살아계시는구나. 예수는 그리스도구나. 이거 정말 깨닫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여정을 오게 하셨습니다. 이삼칠의 빛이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가정과 여러분 자녀들에게 주셨던 축복, 그 축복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 축복은 국고 자랑이 아닙니다. 그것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삼칠의 빛이 전달되기를 원합니다. 이것으로 영원한 약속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자녀들, 우리 현장은 아직까지 저의 기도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라고 생각될 일들이 많이 있으실 것입니다. 괜찮습니다. 여러분이 이해하지 못해도 영원하신 하나님은 그들의 마음과 생각을 비격 안에 한이 있더라도 마음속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일부러 찬송가 오백이십구 장 찬송 일부러 정했습니다. 우리가 곁길로 피해도 마음속에 오시리. 하나님께서는 곁길로 피한다 하더라도 영원하신 약속을 택하, 영원하신 약속을 주기로 택하신 자들에게는 마음속으로 들어가십니다. 그래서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의 가정, 우리 현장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경제에 이삼칠의 빛이 이루어지는 예수 그리스도, 이삼칠의 빛이 보여주는 예수 그리스도, 이거 이루어지도록 역사하소서. 영원하신 하나님의 약속으로 여러분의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현장을 바꾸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자녀들이, 우리 제자들이 문제가 생겨도 문제가 아닙니다. 문제가 생겨도 진짜 해답이 됩니다. 그것이 바로 다니엘입니다. 이 히스기야, 히스기야 실수와 잘못으로 인해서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는 포로가 됩니다. 포로가 되지만은 이 자녀들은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이, 이것이 바로 오히려 바벨론에게 복음 전하는 기회. 누구죠? 다니엘. 다니엘의 세 친구. 복음 전하는 기회로 만들었습니다. 바벨론 왕이 너무 감동해가지고 느부갓네살, 그 다음에 고레스 왕, 이런 왕들이 모든 바벨론 나라에 편지 씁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어라. 자기들의 나라 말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믿어라. 이 왕이, 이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다. 편지 써가지고 모든 메소포타미아, 뭐 이집트 여기까지, 뭐 인도까지 다 편지 보냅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언약으로 하나님께서 위기와 귀의 모든 위기와 어려움까지 하나님께서 이삼칠의 빛이 비치는 응답의 기회로 만드십니다. 그래서 나의 가정, 나의 모든 삶을 영, 하나님의 영혼으로 바꾸기를 원합니다. 이번 한 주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나지요? 그거 하는 동안에 지금 나의 연약한 것, 지금 나의 부족한 것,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강력으로, 하나님의 힘으로 하나님께서 채우시고 인도하십니다. 이 하나님의 힘은 우리가 생각하는 힘이 아닙니다. 우리가 돈이 모자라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돈을 채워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정말 사람과 어떤 인맥이 모자라기 때문에 다른, 다른 인맥을 붙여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뛰어넘는 더 놀라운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데려가고 인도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놀랍고 기이하다라고 이야기하죠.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영혼으로 채워주십니다. 무엇이 시작될 때 가능합니까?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면, 하나님을 쳐다보면, 그것이 바로 기도죠. 그것이 바로 말씀입니다. 쳐다보고 있는데 힘이 안 빠져요. 쳐다보고 있는데 안 죽어요. 쳐다보고 있는데 안 망해요. 그 이번에 허일 목사님 우리가 같이 말씀 들으면서 우리가 같이 느낀 거 아닙니까? 허일 목사님께서 사실 그 교회와 여러 가지 좀 힘든 일이 그 예전에 건축할 때나 꽤 많았었습니다. 일꾼들 통해서도 꽤 많았거든요. 많은데 그 허일 목사님께서 고백 안 하셨습니까? 정말 망할 것 같은데 오직 복음만 붙잡으니까 안 망하더라는 겁니다. 오직 복음만 붙잡으니까 이게 무너지지가 않는다는 겁니다. 왜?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는 주시는 이 사람들이 보기에는 너무 놀라운 기이한 힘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장정도 이것 때문에, 돈 문제 때문에, 그 다음에 건축 때문에 버티다가 쓰러집니다. 넘어집니다. 하지만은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여러분 가정에, 여러분 가문에, 여러분 경제에, 여러분의 개인적인 삶에, 여러분 생각에 이 하나님의 영원히 임하시기 바랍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이것이 너무 히스기야 왕을 보면서 너무 마음이 아픈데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너는 산에 올라가서 외쳐라. 왕이 그냥 들을 만큼 외쳐라. 뭐냐? 영원하신 하나님 말씀 이거 붙잡고 있으면은 절대로 무너지지 않는다. 이거 외쳐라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이 하나님의 영원하심으로 여러분 생각을 바꾸시고, 여러분의 현장을 바꾸시고, 여러분의 모든 하루를 바꾸시는 축복이 있으시기를 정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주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하나님의 약속과 이 복음을 우리의 모든 것과 바꿉니다. 하나님의 영혼으로 우리의 모든 것을 바꿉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받아주시고 우리의 생각을 받으시고 이번 한 주간 하늘 보좌로 역사하여 주셔서 주님께 감사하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우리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하시고 위로하시고 교통하심의 역사가 우리의 삶을, 우리의 경제를, 우리의 가문과 우리의 현장을 하나님의 영혼으로 덮으실 약속을 붙잡고 여호와를 앙망하다가 하나님의 영혼으로 승리할 귀중한 하나님의 사람들 머리 위에, 이분들의 모든 현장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